안녕하세요. 이명아 집사입니다. 오늘 간증은 저희 집 경제적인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간증을 준비하면서 냉장고 속을 보여주는 듯한 느낌에 많이 망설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드리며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신랑은 학원 강사입니다. 신혼 초엔 벌어다 주는 것이 너무 적어서 생활이 힘들고 신랑 직장에 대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생각조차 못하고 있을 때는 그냥 기도할 때마다 힘들다고 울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신랑 친구도 신랑과 같은 직업이고 실력도 뭐 거기서 거기인 것 같은데 신랑보다 2배 이상을 벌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너무 부럽기도 하고 질투가 나기도 해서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신랑은 지금까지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로 직장을 옮기게 되어 지금의 직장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직장에 대한 첫 기도는 다니는 학원의 부원장이 되거나 다른 학원으로 옮기면서 월급이 올라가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2배를 올려달라는 기도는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1.5배를 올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생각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제한하였구나라는 생각을 나중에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하게 됩니다. 어찌되었던 그 당시 제가 기도했던 내용 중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주님께서는 정말 2배보다 더 준다는 곳에서 면접을 보게 하셨는데 면접을 준비하지 못한 방향으로 보게 되어 2배가 아닌 1.5배를 받게 하셨고 그곳을 그만둔 후 기도할 새도 없이 다니게 된 곳에서는 얼마 다니지 못하고 잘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도대체 밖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고 다니길래 잘리나 라는 생각에 기가 막히기도 하고 화가 나서 신랑에게 따지려고 했는데 집에 들어가면서 어디 있어 하며 두리번거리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라고 정말 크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저는 일단 들어보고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랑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신랑을 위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생들의 모함과 학원장의 지혜롭지 못한 상황 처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신랑의 직장을 놓고 기도하게 됩니다.
조금 적게 받아도 좋으니 동료와의 관계가 좋고 아이들이 하나를 가르치면 둘, 셋을 아는 그런 아이들이 있는 곳, 하지만 영악하지 않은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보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월급은 기도대로 깎였습니다. 하지만 학원 주변에 특수 목적 고등학교가 있어서 공부는 잘하되 수도권이 아니라 순박한 아이들이 있는 곳이었고, 동료이자 원장이신 분은 신랑을 가리켜 정말 입버릇처럼 평생 갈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런 곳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곳을 다닌 지 3년이 채 안 돼서 저는 아이도 낳고 청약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청약 서류를 쭉 읽어 내려가다 보니 지역 내 근로자 평균 소득이 나와 있었는데 신랑의 소득은 평균 소득의 반밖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가 잘못 생각한 것이 내 주변에 사람들이 전부 평균 소득만큼 벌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께서 그 순간에 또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신랑이 그렇게 돈을 벌기 시작을 하면 경제적으로는 여유로울지 몰라도 온전히 아이를 케어하는 부분부터 저의 정신이나 마음, 육체적인 부분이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그동안의 훈련으로 인해 한 3초 정도 생각을 하고 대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힘들어요. 지금보다 조금 더 힘들어지겠죠. 해볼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랑은 8월 말부터 새로운 직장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물론 평균 소득에 나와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월급을 맞춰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기도하는 그 순간순간 제게 말씀하시며 저와 함께 제 삶을 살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삶 속에서 경험을 제 주변에 주님을 모르고 성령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이 간증을 하고 또 다른 간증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삶을 살며 마지막으로 복종이 아닌 순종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